안녕하세요. 민타로입니다. 오늘은요, 어떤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까? 그러니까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지에 대해서 한번 카드를 뽑아볼까 합니다. 잠시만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입니다. 그러니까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아니라 어떤 사람들이 나를 도대체 좋아할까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 카드 고르시는 분들, 어떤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냐면요, 약간 예민한 사람들이 좀 나를 좋아한다라고 해요. 어, 예민한 사람들이 왜 나를 좋아하지? 라고 한번 봐볼게요. 예민하고 되게 좀 상처도 잘 받고 생각도 깊고 이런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라고 하는데요. 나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그 좀 스트레스가 풀어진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네요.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요, 매력 자체가 사람들의 말을 굉장히 좀 잘 들어준다라든지, 이 사람들이 고민에 엄청 고통스러워하고 있을 때 왜 그런 걸 고민해? 라고 하면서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굉장히 좀 가볍게 가볍게 넘어가게 도와주는 그런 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 번 카드 한번 봐볼게요. 아, 이 번 카드 어떤 사람들이 나를 좀 좋아, 어떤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냐면요, 되게 음, 성실한 사람들. 성실하면서도요, 어, 좀 긍정적이고, 어, 지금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나는 굉장히 좀 열심히 살아갈 거야 라고 이렇게 말하고 노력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대요. 왜냐하면 나를 보고 있으면요, 다른 사람들은 이제 어, 나는 그냥 묵묵하게 살고 있는데 왠지 나를 이 번을 뽑은 사람을 보고 있으면은 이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나도 같이 일이 왠-, 왠지 잘 풀리는 것 같아. 어, 이 사람한테 왠지 행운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 사람이랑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 하면서 좋아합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네요. 삼 번 봐볼게요. 굉장히 좀 보수적인 사람들, 혹은 어른을 위해서 공경을 잘하고 선후배 사이가 굉장히 뚜렷하게 잘 모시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고 해요. 나를 좋아하는 이유는 어, 좀 의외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, 사회적인 어떤 표면이라든지 표면적인 그런 모습들 때문에 어, 나 이제까지 못했던 걸 꾹 참고 그냥 내가 좀 답답해도 꾹 참는데, 너 이렇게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되게 성격이 어, 억울한 거 못 참고요. 되게 얘가 손해보고 있으면 이거 손해보는 거 이거 알아주셔야죠. 이렇게 말해주는 약간 정의의 사도 같은 부분이 있나 봐요. 그러다 보니까 불안하기는 하지만 이 사람이 있으면 억울한 것도 풀어지고 어, 나에 대한 마음도 좀 알아주는 것 같아서 이런 부분들이 좋아요 라고 해서 나한테는 약간 보수적이거나 아니면 굉장히 좀 도덕적인 사람들이 나한테는 좀 잘 꼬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. 자, 사 번 봐볼게요.
아, 조금 냉정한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다고 하거든요. 근데 냉정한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는 이유가 내가 좀 애교가 많아요. 그래가지고 아주 뭐 사람, 다른 사람들은 나한테 무서워서 다가, 다가오지도 못하는데 사 번 사람들은 굉장히 나한테 좀 잘 다가와. 어, 어, 그러니까 나를 좀 좋아하는 것 같다. 나를 좀 잘 다가와서 나를 어느 순간 무장해체를 하게 만드네. 그 나한테도 좀 이런 부분이 있다니. 그래, 사람들이 나를 너무 냉정하게 보고 나를 너무 강하게 봐서 나 안 좋아했었는데, 그래, 나의 이런 새로운 모습을 알아주는 사람 네가 처음이야 라고 하면서 이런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 거라고 보네요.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시면은 사회생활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